깔깔 좋아.
잼잼이.
꿀재미.
입니다.
입니다.
네.
저희는 이렇게 오늘도 재미없게 영상을 올리는데요.
재미없어요. 여러분들 재미없어요.
맞아요. 포즈를 새롭게 취해야 됩니다.
여러분들 불닭볶음면 일단 4개가 준비, 5개구나. 5개가 준비됐어.
네, 카메라분까지 합쳐가지고
카메라분 아 조금 이따 드세요.
저희가 오늘 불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매운지 저희가
네, 불닭.
그럼 나 먹을 때 이거 들고 해야 돼?
한 번도 안 먹, 불닭을 저희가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
아니.
그래서 오늘 불닭을 한 번도 안 먹었기 때문에 얼마나 매운지 알아보겠습니다.
아, 그럼 나.
꿀잼 씨 얼마나 매울 것 같습니까?
그럼 나, 그럼 나. 초코 내 거야.
네, 뭐 라면이 매워봤자죠.
그 초코 어디 있어?
맞아요. 그냥 뭐 신라면이겠지.
아, 그럼 나.
아니, 이건 신라면 그 이상으로 맵다.
카메라맨 씨.
조용히 좀 해요.
뭔 조용히 해요.
뭔가 무서워져요 카메라 입장에서.
저기 당신부터 조용하죠.
맞아요.
당신이요.
브라더스 씨 얼마나 매울까요?
반대 좀 해주죠.
당신은 말 많은 캐릭터 못 것 같아요.
아,
괜찮아?
운 좋네요, 당신. 물튀김 사람 1등.
여러분
물은 잘 튀겨야 돼요.
맞아요. 그래야.
그래야 짱이야.
빨리 안 끝내?
야, 잠깐만.
잼잼 씨 저희가 이렇게 문, 물도 이렇게 귀찮게 짜네요.
이거 내 거야.
아, 손 대었어요.
아, 아다.
아, 여러분들, 되었어요.
잠깐만요, 옆으로 당겨.
화상 입었어요.
옆으로 당겨.
그 정도가 다 화상은 무슨.
여러분들, 이거 내 손가락 맛있겠죠?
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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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
다 익었겠죠?
내꺼 내꺼.
맛있겠죠? 아, 정신 차리고 배고팠나봐요.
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4분을 기다릴 겁니다. 4분.
왜 크게 방, 박습니까?
여러분 그리고 제가 드디어 스마트워치를 샀습니다.
여러분,
여러분들, 그러면은 될 때까지, 야, 우리 끊을까? 될 때까지? 될 때까지 안녕!
빨리.